네, 여러분, 저는 머리를 기부하러 왔습니다. 어머나 운동본부라고 하는 모발을 기부받아서 가발을 제작해 주시는 그분들이 계신 곳으로 왔고요. 서울 노원구에 있는 곳이고요. 이렇게 가발 업체를 하시면서 봉사활동도 같이 겸해서 하시는 것 같아요. 이쪽 건물 3층이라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머리 기부받는 곳인가요?
네네네.
아, 기부하러 왔어요.
아, 그러세요?
네네. 잘 찾았다. 실례했습니다.
네.
아, 혹시 근데 요거 영상을 좀 찍어도 될까요?
네. 여기요?
네네네. 이게 제 머리거든요. 그래서 기부하러 와가지고 이런 거 좀 많이 알리고 싶어서.
네. 네. 여기요?
네네.
찍어서 뭐 찍을 것도 없는데? 여기 주소하고, 아니, 주소하고 저희 전화번호하고 성함 적어주시면 되는데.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이 가발 이렇게 만드시면서 이제 또 봉사활동 느낌으로 또 기부받아가지고 제작하시나 봐요?
네.
오.
어머, 머리 엄청 기셨네.
그죠. 이만했어요.
이렇게 많이 기셨어요?
네.
오, 세상에. 어떻게 많이 기셨대?
맞죠? 잠시만요.
아우.
마지막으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어.
8년 길렀어요, 8년. 저번 주 목요일날 잘랐어요.
아유, 세상에.
아, 이 정도 했을걸요? 응.
아우.
<laughs> 맞죠?
이렇게 긴 머리가 필요해요. 예. 10인치 이상 되는 거, 10인치 이하 되는 거는 못 써.
그래?
예, 왜냐면 이거 반 접어 떠야 되기 때문에.
10인치면 25cm. 맞죠? 그리고 제가 머리 짧을 때부터 어떻게 보면 기부하려고 길렀던 거라서 염색, 파마, 매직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일부러 기부하시려 기신 거예요?
완전 생머리예요. 아, 모질 괜찮을 겁니다.
이렇게 기른 거 필요해요, 우리는.
그래요?
한 요 정도 되는 것도 오는데, 이런 거 쓸 수가 없어요, 이런 거.
네. 아, 숱도 많아서 좀 양이 많지 않나요?
예, 숱도 많고, 예, 좋네.
아, 기른 보람이 있네요.
예, 예, 이제 기른 머리 원하는 애들이 많거든, 이렇게 길게.
아, 어린애들도 이제 그래도 좀,
예, 어린이 다 막 이렇게 하려면 이렇게 자꾸 떠야 되거든, 이렇게?
아, 다행이다.
이렇게. 예, 예.
네, 다행이다.
어우, 세상에.
네. 너무 보람있네요. 아이고.
예, 그러게 말이야. 이렇게 긴 거 오면 좋은데, 너무 짧은 거 올 때 또 안타까울 때가 있어.
네. 이거 쓰지도 못하고 하니까.
못 쓰니까.
예. 이게 마음은 고마운데 못 쓰니까.
예.
그때 근데 그 홈페이지나 이런 데 보면은 최소 길이가 25cm라고 표시가 돼 있잖아요.
예.
너무
근데도 좀 짧게 오는 저기도 있어. 좀 짧게 오는 저. 조금 때는 조금 안타까운 것도 있어요.
<laughs> 그러면은 이쪽으로 뭐 이렇게 안내를 해주시고 기부증서인가 그것도 일로 보내주신 건가요?
그거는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우리 머리를 받기만 하지, 그건 안 하고, 그냥, 예, 거기다 홈페이지.
네. 아, 신청하는 게 따로 있구나.
예, 기부했다면 돼요.
여기 드리고 왔다고 할게요. 네네.
기부, 머리, 긴 머리.
사실 근데 기부 증서는 사실 필요 없고 하는 게 중요하니까 뭐 안 받으면 어쩔 수 없고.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너무 고마워요.
일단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리고 진짜 좋다고 하시니까 다행이네요.
아유.
네.
예, 이렇게 긴 머리가 필요해. 짧은 머리도 필요는 한데, 긴 머리가 더 많아.
이왕이면 긴 머리가 좋다.
더 많이 필요한 거야.
네.
애들은 긴 걸 좋아하니까.
이거 제가 많이 알려가지고 사실 여성분들이 머리 길잖아요.
네.
근데 여성분들도 긴 머리 자르기는 좀 많이 주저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많이 알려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주면 고맙고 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이렇게 성공적으로 기부를 했습니다. 진짜 머리 긴 거에 대해서 저도 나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저렇게 반겨주시니까 너무 다행이네요. 너무 다행이고 너무 지금 뿌듯합니다. 네, 하여튼 이렇게 머리를 기부했고요. 정말 뿌듯하네요. 네, 이렇게 길면 한 8년, 적어도 한 6, 7년 정도 제가 꿈꿔왔던 그 머리카락 기부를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진짜 그 기간 동안 매번 사람들이 네 머리 왜 길러? 머리 왜 길러? 뭐 그런 질문들을 할 때마다 기부하려고 기르고 있다, 그 말을 진짜 수도 없이 했는데 드디어 드디어 했습니다. 했고 막상 진짜 이렇게 해보니까 정말 좀 뿌듯합니다. 진짜 뿌듯해요. 제가 좀 현장까지 직접 가서 저기 담당자분이랑 실제로 이렇게 말을 나누고 그래서 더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네, 확실히 좀 뿌듯합니다. 그리고 또 좋아하시니까 받으시는 입장에서 참 필요한 거다, 좋아하라 하시니까 더 보람 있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소아암 환자들은 18세 이내의 청소년들인데 평균 사춘기 전후한 친구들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은 질환을 앓게 되면 먼저 병원에 가서 진단을 하고 항암 치료를 하기 전에 머리를 삭발을 시킵니다. 그러다 보니까 친구도 안 만나고 또 외부 활동도 안 하고 이게 우울증이나 대인기피 현상, 2차적인 부분이 발생한다고 그래요. 저 친구들이 가장 고민하고 있고 어려워하고 있는 지금 머리카락이 빠진 부분들을 돌려주는 부분이 필요한 것 같다라고 해서 어린 암 환자를 위한 머리카락 나눔 운동의 약자가 어머나 운동입니다.
그러니까 혹시 이 영상을 보고 뭐 모발 기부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신 분들, 뭐 여성분들이든 남성분들이든 조금 뭐 하여튼 저도 지금 느껴보니까 그 오랫동안 기른 머리를 자른다는 게 사실은 그렇게 쉽지 않은 결정이란 걸 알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뭐 이렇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뿌듯합니다. 많이 뿌듯하고 그리고 좋네요. 그 어린 친구들이 네, 아픈데 그 또 이제 인조 가발은 또 여러 가지 또 유해한 성분 때문에 잘 못 쓰니까 그 사람의 머리카락으로 만든 그 가발이 필요하거든요, 그 친구들한테는. 그래서 그 친구들도 뭐 그 모발 기부할 때 최소 길이가 25cm라고 가이드라인만 있는 거지, 아까 그 어머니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친구들도 멋을 부리고 싶고 긴 머리를 해보고 싶어 하고 그런 것들 때문에 모발 기부함에 있어서 길면 길수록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25cm 짜리를 기부를 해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끝에 조금 뭐 이렇게 따서 만드니까 끝에 좀 못 쓰는 부분 있고 나머지 한 20cm 내외 가지고만 길이를 표현할 수 있으니까, 특히 뭐 여아들 같은 경우는 좀 이제 단발머리 이상으로 좀 머리 가발을 쓰고 싶을 텐데 그거는 말 그대로 긴 머리들이 들어와야지 만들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여름이 돼서 스타일 변신이나 그런 부분들을 좀 꾀하고 있으신 분들은 한번 모발 기부에 대해서 알아보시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하여튼 모발 기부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한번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